고마워요.
이곳에 있는 이유는
그만 가볼게요. 오늘 고마웠어요.
여기서 같이 일해요, 금희 씨. 다른 생각하지 말고 여름이만 생각해요. 나 보면 우리 누나 떠올라서 괴롭겠지만 그 정도는 이겨내야 혼자서도 여름이 지킬 수 있지 않겠어요? 나한테서 일 배워요. 일 배워서 정식 요리사 되고 금희 씨 가게 차려요. 당당하게 여름이 엄마로 설 수 있도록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요.
생각해 볼게요.
힘들 때 도움받는 것도 용기입니다. 난 금희 씨가 용기 냈으면 좋겠어요. 진심으로.
고마워요.